아, 제발 죽었으면 좀 터지든지 제세동을 누르든지.
자, 보트 없는 곳으로 내려왔는데요. 조심해야겠죠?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랜만이에요. 그날도 평화롭게 랭크 게임을 하고 있던 날이었습니다. 평범하게 방송을 켜고 평범하게 콧노래를 흥얼거리고 있었죠.
오, 왔어. 이걸 이어서 일 등이었으면 만이었는데 아쉬워요. 근데 일 등이었을 때 점수가 짝수가 될 수도 있잖아요. 이거 진짠가? 설마요. 진짜네. <laughs> 어, 좋아, 가자고.
어쩌
어, 기인이 왔는데, 그러니까.
나쁘지 않은 조합.
일 등 하면 오천치 준다고요.
미션까지
진짜요. 한번 가볼까요? 다니엘 장인 신승민 씨 있는데? 아, 이 큐 왜 이렇게 높아졌어, 갑자기. 근데 우리 팀에 이터가 두 명이야.
들은 봄 모든 영광을
이번 판 좀 집중할게요. 예.
벌써부터 기분이 좋았습니다. 내가 일 인분만 해도 교전을 이길 거라 생각하니까 벌써부터 도파민이 터져나왔죠. 거기다 일 등만 하면 그냥 개꿀딱 유튜브 가기.
양궁장으로 가봐.
<laughs> 그래서 예! 소리 들리는데.
좀 더 손볼 수는 없는 건가? 쥐가 나올 수도 있고 좀 더 손. 앞으로 잘라내주지. 스스로 지키는 단순한 치료일 뿐. 꽤나 흥미로운 작품이었다.
어디 한번 도망쳐. 있나? 비사 스킬로 현재 상황
아, 나는 근데 한동그라미님 만날 때마다 거지랑 거지 칼라 하- 다니엘 이런 조합이야.
지금 조심히 열어봐야. 그나마 쓸만한
집중하니까 노래 좀 끄고 여기로 가서 닭 먹는 거를 암살 한번?
말해. 잘 나가주지.
진짜 세상에 이런 개 희대의 똥개를 만나.
살려줄까요?
진짜
이번엔 좋은 작품을 보여주면
여기까지는 순조로웠습니다. 아, 뭐 나쁘지 않게 잘 풀렸죠.
악취를 몰아내는 중 물이 너무 깨끗 일손이 하나 늘었나.
아, 그렇게 찍으면 헷갈리잖아.
방심하면 하고 불쾌.
영화 가서 딱 주면 되지 않을까?
포르말린이 있으면 좋겠는데 곧
아니, 근데 나 코인토스인데 한동그라미 이 사람은 뭔, 뭘 했길래 돈이
원하는 일은 아니다.
아, 팀까지 불러온다고?
잘
어, 그러지 말아다오.
야, 이것 또한 예술의 솜씨.
이래도 뭐 주문만 하면 되니까 별 대수롭지 않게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뭐가 있는데?
특수 재료를 얻었네.
아이고.
마침 거기에 맞는 차원의 틈에 들어가서 마지막까지 살아남으면 특별한 보상을 얻을 수 있어.
실력 발휘를 해볼까. 푸른 정화의
오, 혼자 이만큼을 미친놈이다, 진짜 이 사람.
차원의 틈 예정지가 가까이에 있어.
와,
항구를 결정한 잔. 좀 손님들을 만나는 거 쉬워지겠어.
알파를 발견했어.
쫓아가면 잡을 수 있긴 한데.
의로운 자들의 피가 고인 곳이군. 꽤나 흥미로운 작품.
제 시간에 도착하지 못할 것 같아. 근처에 있는 야생동물을 사냥하는 게 좋겠어.
떠날 시간.
사람 있나?
서두를 필요 없어.
훌륭한 이번엔 좋은 작품을 보여주면 좋겠.
아, 나 보여버렸는데? 이거 살아나나?
말을 단단을 걸자.
그 거리만 잘 벌리면?
곧 생명의 나무가 자라날 거야.
보다 무서운 아들일지도 모르.
이 사람 에임의 핵심?
작품이었다.
힐샷이 이상하네.
이것 또한 예술이야. 아직 멀어.
아, 나는 근데 칼라 저렇게까지 큐더블유 맞추는 게 쉽지 않던데.
너의 예술관을 보여주지.
어, 약간 디테일이 엄청나네.
나비들의 상태를 볼까? 앞, 잘
내가 갈게요.
칼라 핀망 안 좋아요.
일 대일 개발렸는데. 아니, 헤이! 이거는 나가자. 우리 팀 두 명이 너무 큰 실수를 했어, 방금. 마르티나 잡는 건데. <clears throat>
아니, 갑자기 어쩌다 이런 상황이 된 걸까요? 저희는 스플릿을 돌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저는 사람 있다고 핑이 뜨길래 합류를 하러 갔죠.
고요한 분위기가 마음에 드는군.
음,
크레딧을 얻을 기회야. 루미를 찾아보자.
날아간대. 넷.
아, 잘
와, 이거 안 넘어지네.
기다려줬으면 좋겠다.
아이고.
쥐들이 아주 좋아할 장소로군. 일손이 하나 늘었다. 방해는 하지 말도록.
그렇습니다. 사실 제가 떨어지자마자 피올로는 터져 있었고, 엥? 뭐지? 하는 순간 칼라가 각을 열어 빨리 호응을 하려다 실수가 났습니다. 사실 여기는 좀 억울했죠.
기다려줬으면 좋겠다.
피올로가 물렸다고 생각했습니다. 어쩔 수 없다고.
오메가야, 휩쓸기 공격을 실시.
금지구역에 있는 마음에 손님을 맞이 곧 위험해지겠군.
오메가를 발견해. 보상을 획득하고 이곳에서 나가자.
말을 안 듣는 환자군.
나이스.
멋진 아이템을 만들 기회야.
음, 머리를 가고 싶긴 한데.
무질서를 실수라는 말이야. 기다려줬으면 좋겠다. 이것 또한 아직 멀었다. 너의 예술관을 보여주지.
좋은데요?
이것 또한
유스티나 어쩌다가 혼자 착지했냐?
이제 곧 운석이 떨어질 거야.
이제야 좀 손이 풀렸다.
머리 조심해.
엄 아, 잘라내주지. 양
와, 잠깐만!
실례.
걱정 마. 아군 크레딧이 충분하다면.
어려운데?
아, 잘 기다리겠습니다. 실례.
<laughs>
실례했군.
격이 늘어났나.
아, 진짜 뭐하냐고.
저어둬야겠.
아니, Q를 맞추고 들어갔어야 되는데.
근데 이거 약간 해명을 하자면 진짜 진지하게 아다리가 겁나 안 맞은 거임.
아, 뭐라 할 말이 없다. 어.
일소리 하나 늘었나. 방해는 하지 말도. 다른 놈들하고
위클만 먹으면은
운석이 떨어졌어. 다른
이번엔 좋은
이게 어떻게 잘 풀릴 것인데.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운석이 떨어졌어.
아주 좋아할 장소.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그냥 한동안에 따라가야겠다 그냥. 어.
한동그라미만 따라가야겠다. 이미 뭔가 너무 자신감이 꺾여버렸습니다.
시체는 불에 태워야 하는데.
한동그라미 방송을 보고 있진 않았지만 사실 한동님 방의 시청자들이 뭐라고 날 생각할지,
위클라인 박사가 출현할 예정이야. 위험 인물이니
나만 뭐야 이거?
파괴의 힘.
한동님께 못하는 다니엘이라고 찍히진 않을까 속상했습니다.
곧
타겟 포착.
단순한 치유일 뿐이야.
신속하게.
오던가.
곧
라디엔스.
단순한 치유일 뿐이야.
조심해, 위클라인 박사야.
나린 공 뺐다. 아, 나 밥을 안 먹고 있었네. 젠장.
또 아닌 것 같은데? 잡았냐? 잡았구나. 아니다.
말
야, 나 이거 갈 수 없어.
행보를 결정하는 한 걸음.
한동안부터 어떻게든 살려줄 거야 나를.
그런데 여기서부터 그림이 이상해지기 시작합니다.
불은
피올로를 살리려 했는데 터지지 않은 겁니다.
파괴의 힘도 갖고 있지. 대부분 너무
제발 좀 이러지 말아다오. 나 너무 힘들다.
지치는군.
시야에 아무도 안 보여서 지금 살려야 된다 라고 생각했는데 와우, 귀신같이 모든 방에서. 그래도 순간 판단으로 살아나가긴 합니다.
언제 살아나냐? 뭐야, 제세동 안 눌렀어?
지치.
제세동 누른 줄 알았는데.
아, 이러지 말아줘 제발. 방풀이야.
아, 제발 죽었으면 좀 터지든지 제세동을 누르든지.
금지 구역에 있는
루미에게 가면 아군을 살리는 수 있어.
사실 핑도 안 찍으셔서 Q 깔고 살리려는 거
맞이하는
지도에서 루미의 위치를 확인해봐.
몰랐어요.
일손이 하나 늘었나. 말을 방해는 하지 말도록.
나 템이 없어서 딜이 안 막혀요.
뭐 그거를 결정하는
뭐 마세요.
아군이 전장에 다시 합류합니다.
까불어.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성공했습니다. 와, 굉장한 실력자가 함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까불어 왜? 어? 아, 왜 그냥 다 까불어 그냥. 아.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와, 굉장한 실력자가 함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야, 여기 청소도 안
오케이. 공짜 이 킬. 이게 더 좋아.
손님들을 만나기 더 쉬워지겠어.
그래?
흥보를 결정하는 한 것은 손님들을 만나기 더 쉬워지겠어.
그래?
흥보를 결정하는 한 것 세 번을 숙련된 솜씨. 아직 기다리는 손님들이
알았다고.
온 도시를 불태우고 남을 기름이 가득하군.
이걸로 만회한다.
완
여기서 전 한동그라미님의 기분을 풀기 위해 한 가지 판단을 합니다.
를 만날 수 있게.
등장을 여긴 곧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될 거야.
마마꾸리.
<laughs> 어, 이거 맘먹구리란 뜻이, 어?
곧 임시 안전지대가 설정됩니다. 교전을 준비해 주십시오.
<clears throat> 차분은 한 방을 세게 때릴 때 필요합니다.
마마꾸리.
맘먹구리.
어, 이거 맘먹구리란 뜻이, 어?
적들은 우리를 모르고 있습니다. 모든 걸 만회할 기회입니다. 다니엘의 암살각이 명확히 보입니다. 자자, 이제 저한테 힘을 주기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한번 하고 저 곧 나라의 부름을 받으니까 그 전에 이천만 찍게. 뭔 말인지 알지? 어.
말을.
그래, 맞구나. 어, 좋은데? 나이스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사나? 이걸로 죽냐?
킬 점수를 획득하는데 훌륭한 팀워크에
까비. 와씨, 개 아프네.
끝까지 도전하실 거라.
아, 나이스. 좋은데, 다니엘아? 어, 나이스. 좋아요.
좋아요. 제발.
클로에 다니엘.
이곳은 끝났어.
어? 기상! 안 돼!
내지 마.
<laughs> 안 돼!
나갈 거야.
마음의 금세를
죽은 거냐? 야,
눈 깜짝했더니 다니엘이 다니엘을 죽여버렸네.
여기 안 같은데.
모든 실험이 종료됩니다. 전투를 빕니다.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너무 좋아요. 이대로만 갑시다.
위험하다는 거지?
아, 실수했다. 아씨. 아, 하늘나리 때문에 당황했네. 생각보다 너무 앞에 떨어졌다. 하늘나리 생각을, 하늘나리가 생각보다 너무 내 앞에 떨어져가지고. 또 오만 오천이네? 상수인가?
아, 아쉽다.
방심했.
아, 어. 아이, 반응했는데. 있으지 말걸. 다음 이야기. 탑빌의 군대 V. 아이, 뭐 개소리야.